시작하죠. 왼쪽 야누스, 오른쪽에 파운틴을 깔아줍니다. 그 다음에 위에 altar 깔아주시고 그다음에 오라 켜고 사냥 진행하시면 됩니다. 굉장히 편하게 사냥하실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. 그 다음에 오른쪽 정리 잘 해주시면 됩니다. 마리수는 34마리씩 잡을 수 있습니다. 별거 없죠? <laughs> 그냥 이렇게 잡아주면 돼요. 간단하게 잡으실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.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리퍼도 마찬가지 이렇게 그냥 깔아두시면 됩니다. 오라 없을 때는 이렇게 하고 리퍼가 잡으면 된다. 오른쪽 야누스, 그 다음에 왼쪽에 파운틴 깔아주시고요. 그 다음에 뭐 위가 살짝 걱정되면 이렇게 altar 깔아두시고 오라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크게 문제없이 될 거고요. 야누스 약간 더 오른쪽에 붙여주세요. 여기 나올 때 안 잡네요. 이렇게 하면 이제 마리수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. 34마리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크게 어려울 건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요. 위에 안 잡히기 때문에 여기서 altar 꼭 깔아주셔야 돼요. 마찬가지로 리퍼 깔면은 당연하게도 여기 다 잡아줍니다. 그래서 아마 크게 문제는 없을 거라고 봅니다. 야누스 약간 더 오른쪽에 깔아주세요. 여기 캐릭터 위치에 깔아주셔야 안정적으로 잡으실 수 있습니다. 오른쪽 야누스, 왼쪽 파운틴, 오라 켜고 잡아주면 여기는 altar가 필요 없겠네요. 여기서 잡아야 됩니다. 여기가 발판이 더 높아요. 발판이 이쪽이 더 높아서 여기서 잡으시면 됩니다. 흘리는 거 걱정되면은 그냥 안전하게 여기다가 altar 깔아두시고 여기서 오른쪽과 왼쪽을 잡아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34마리씩 잡으실 수 있습니다. 왼쪽 발판이 약간 더 높아요. 여기서 하시면 위에 altar 자리까지 닿고요. 여기서 하시면 안 닿습니다. 당연하게도 리퍼 여기다 깔아두시면은 다 케어할 수 있습니다. 살짝 새는 게 걱정되면 한 번씩 피블 쓰시면 돼요. 또 1층에 피블이 닿습니다. 그러면은 안정적인 쟁컷을 할 수 있다.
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어요. 이제 이쪽에 잘 안 잡힌다면 이렇게 모아서 잡아주시면 됩니다. 오른쪽 야누스, 다음에 아니 왼쪽 야누스, <laughs> 왼쪽 fountain 깔아두시고 그 다음에 위에다가 altar를 깔아줍니다. 그 다음에 여기서 사신의 켜고 잡으시면 됩니다. 위에 새는 거 한 번씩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고요. 위에 새지만 않으면 이렇게 그냥 잡으시면 됩니다. 마리수 33마리, 응? 34마리인가? 아, 마리수는 34마리입니다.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리퍼 이렇게 가운데 설치하시면 됩니다. 아마 크게 어려울 건 없을 거예요. 딜만 제대로 나오면 다 잡을 수 있습니다. 혹시나 fountain 쪽 샌다 싶으면 이렇게 오셔서 직접 잡으시면 2층에서 3개 층 다 때려잡을 수 있습니다.